안녕하세요. 송영선입니다. 시사 삼백육십 시작하겠습니다. 이 문재인 정부의 단도직입적으로 좀 묻고 싶습니다. 정말 한미동맹이 지속되기를 원하는지. 말로는 한미동맹 지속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고 이 정부는 한미 간의 협력에 대해서는 무엇보다 우선순위를 두고 있다고 얘기를 줄곧 되풀이해오지만 미국이 요구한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 증액, 작년까지 구천육백억을 냈는 걸 지금 일조 삼천오백억을 내달라는 겁니다. 약 사천억이 늘었어요. 열 차례에 걸쳐서 한미 간에 협상을 했지만 결론이 안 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 정부가 그만큼 안 내겠다는 겁니다. 근데 트럼프 대통령 역시 그걸 뭐 애누리를 해주거나 깎을 마음에 깎을 여지는 전혀 없습니다. 그건 꼭 우리에게만 하는 게 아니고 나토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있죠. 스물여덟 개국의 유럽 국가들이 공동으로 군대를 구성하고 있는 나토에 대해서도 지엔피 이 퍼센트 선으로 전부 방위 분담을 늘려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틈이 날 때마다 하는 얘기가 부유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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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유한 국가 다섯 번을 되풀이했어요. 며칠 전에는. 더 나아가서는 미국보다 더 잘 사는 국가가 주둔군에 대한 방위비 분담 증액을 거부하고 있다는 겁니다. 가장 대표적인 건 우리를 지금 꼽고 있는 거예요. 말로는 주한미군 철수와 비핵화는 별개의 문제다. 주한미군 철수는 절대로 어떤 일이 있어도 일어나서는 안 된다. 뭐 심지어 국회 문희상 국회의장까지도 뭐 이 정부가 과거 정부보다는 뭐 잘 못하고 있는 게 별로 없다라고 얘기해놓고, 내용은 보면 굉장히 이 제목들을 보면은 이 인터뷰 해놓은 최보식 선임 기자가 인터뷰 해놓은 제목들을 보면 상당히 보수들의 색깔을 맞춰주는 것 같지만 입맛에 맞는 얘기를 하는 것 같지만 내용을 들어가 보면은 이 정부에 대해서 꼬집어 잘못하고 있다고 얘기하는 게 거의 없어요. 뭐 문 대통령도 더 유연성 있게 할 것이다. 뭐 어, 과거 정권보다는 우리가 특별히 못하는 것도 없다. 적폐청산도 뭐 시간을 끄는 게 문제지 그전보다 강도가 더 강한 것 아니다. 뭐 등등. 그러나 한 가지 끝에 가서 하는 얘기가 뭡니까? 주한미군은 철수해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미동맹도 약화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한미동맹이 약화가 되면은 중국이 우리를 얕본다는 겁니다. 그거 하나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가 보니.
진짜 중국이 우리를 얕보게 됩니다. 우리 스스로가 중국에게 얕보여지기를 지금 원하는 것처럼 행동하고 있는 거예요. 세금을 내가지고 우리가 방위비 분담을, 주한미군에 대한 방위비를 더 늘리는 걸 왜 그렇게 좋아하느냐고 저에게 공격을 하려니 몰라도 국민들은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미군이 나가면 당장 경제에 치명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 불안한 상황에 누가 투자를 합니까? 대통령은 계속 남북한이 한반도 안보가 정착됐다 하지만 외국 투자자들은 그렇게 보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 투자하는 사람은 우리가 아니고 밖에서 투자를 합니다. 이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고 가장 그것을 안전하게, 그들에게 안전한 시각을 주고 정말 평화가 정착된 시각을 주기 위해서는 주한미군이 한미동맹을 잘 지키면서 한반도에서는 투자를 해도 문제가 없다라는 안도감을 심어주는 환경을 만드는 겁니다. 가장 대표적인 주한미군이 여기에서 제대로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려면 우리가 방위비를 늘려야 됩니다. 우리가 못 사는 나라도 아닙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한 것처럼 지금 세계 십 대 경제대국이라고 자랑만 맨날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사천억 더 내라고 하는 얘기에 대해서 협상이 안 됩니다. 그것도 한두 번 아니고 열 차례에 걸쳐서. 우리가 미워서 주한미군 철수를 빼는 게 아니고 미국의, 한국에 대한, 응? 미국에 대한 한반도의 가치가, 전략적 가치가 떨어져서 주한미군 철수를 그날 갑자기 사천오백 명 줄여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전략적 가치는 그대로 있지만 어떻게 동맹국으로서 이렇게 처신하느냐. 맛을 보여줘야 되겠다. 버르장머리를 고쳐줘야 되겠다는 차원에서 주한미군 철수하고, 보세요. 작년에도 한미 공동 군사훈련 안 한다, 연합훈련 안 한다는데 청와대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제일 좋아할 뿐만 아니라 하지 말라고 도리 부탁까지 합니다. 제가 볼 때는요, 이 사천억 협상이, 사천억 더 늘려달라는 협상이 안 되고 있는 이유가 돈이 없어서 안 해주는 게 아니라 그보다 더 큰 이유, 우리 국민의 세금을 미국에게, 주한미군에게 어? 일정 부분 더 주는 거에 안타까워서 우리 국민들을 생각해서가 아니라 혹시 청와대에서는 정말 주한미군이 나가주기를 바라기 때문에 이 협상을 열 차례나 해도 결렬시키는 게 아닐까요?
그거는 그렇게 하는 건 국민들의 생각을 대변해 주는 거 아닙니다. 국민들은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미군이 나간다는 건, 주한미군이 나간다는 것은, 그리고 미국이 핵우산을 확장해 주지 않는다는 건 우리의 안보, 경제 모두를 망치는 겁니다. 사천억으로 바꿀 수 있는 돈이 아니에요. 지금은요, 사실은 줘도 죽어도 꿀밤 맞을 거예요. 죽어도 욕먹을 거예요. 그걸 열 차례나 걸쳐가 협상을 했으니 다른 거로 또 트럼프가 뭐라고 얘기할지 모릅니다. 그래 놓고 또 하는 얘기가 뭡니까? 이래 놓고 미국이 무, 북한과의 비핵화에 있어서 미국의 국민의 안전을 최우선시한다 하니까 전부 또 방방 떠요. 불안해합니다. 야, 이건 우리는 안 먹여도 없구나. 트럼프 나쁜 놈이야. 대한민국을 아주 우습게 알고 우리는 생각지도 안 하고 그냥 북한하고 아이씨비엠 거래만 되면은, 어? 그것만 폐기한다면은 우리한테는 무엇이 떨어지든 핵폭탄이 날라오든 단거리 미사일이 날라오든 걱정도 안 하겠구만. 야, 진짜 동맹국이 어째 저럴 수 있나? 이렇게 또 욕하는 댓글들을 보면 그렇게 욕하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 말이 안 되죠. 저는 분명히 그 문제에 대해서 미국 편을 듭니다. 이유는 우리가 공정하지 못해요. 동맹국의 가치를 유지해 나가려면 그에 상응하는 책임을 져야 됩니다. 열 번 앉아 토론하면 뭐합니까? 단번에 잘라주고 우리가 더 크게 요구할 수 있는 레버리지가 있던데, 솔직한 소리 단거리 미사일 안 없앤다고 미국이 위험해집니까? 아니에요. 재래식 무기 안 없앤다고 미국이 위험해집니까? 미 본토가 위험해집니까? 아니에요. 그건 다 우리의 부담이고 우리의, 우리가 감당해야 될 위협입니다.
그것까지도 이 정부는 가장 앞장서서 군축한다면서 제일 먼저 껍질부터 벗어요. 우리가 지켜야 될 것부터 다 벗어 지키면서 제일 한심한 거는 국방부 장관이 단 한 번이라도 나왔어. 외교부 장관이 단 한 번이라도 나왔어. 한미동맹의 가치는 돈 사천억 가지고 저울질을 할 종류의 것이 아니다. 비교가 안 되는 더 중요한 절대적인 가치다. 우리의 생명줄이 달려있는 거다. 우리 안보줄이 달려있는 거다. 우리 경제가 달려있는 거다. 얘기하는 인간이 한 인간도 없어. 내가 한 X라 하려 하다 참습니다. 이게 국방장관이고 이게 외교부 장관이야. 그리고 공무원은 영혼을 가져야 된다는 이 영혼 가진 공무원들 나와서 얘기하는 사람은 없어요. 오늘 아침 모일간지에서 그 얘기했어요. 미 국방장관이 떠나면서까지 트럼프에게 목이 잘리면서까지 하는 얘기가, 그래 당신하고 나하고 동맹의 가치를 달리하니 당신하고 생각이 같은 사람하고 일해라. 그 얘기를 하고 던지고 나가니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에서, 시리아에서, 이란이 아니고 시리아에서 바로 이천 명을 일주일 내에 철수하겠다는 걸 시간을 두고 지금 아이에스 퇴치를 완전하게 하고 그 시간을 조절해가면서 나온다고 했어요. 충정을 가진, 그리고 자기가 해야 될 자리에서 일을 하는 신하의 진심 어린 애국심을, 그게 반영이 된 거야. 그 강경한 트럼프를 움직이는 게 삿대질을 하면서 당신이 어떠고, 아니면 한국의 장군, 장관들처럼 손 비비고 청와대만 쳐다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자기 직분에 맞는 소신을 얘기했을 때 대통령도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국방부 장관이라는 사람이 한반도의 평화가 엄청나게 진전됐다라는 말도 말 같지 않은 소리는 하면서 지피를 우리가 표본으로 한 이렇게 없애보면 북한도 따라할 거다 하는 말도 안 되는 어린애 장난 같은 얘기를 하면서 한미동맹 이걸 제대로 지키기 위해서 돈 사천억 주는 것은 대통령님, 다른 건 못해도 이거는 우리가 최우선의 가치를 두고 미국과 협력을 해야 됩니다. 말하는 인간이 없어. 전부 재봉틀로 입 박아놨어. 국회의원도 똑같아. 모든 국회의원 다 그렇지 않지만 스물아홉 채의 부동산을 지가 앞으로 그 지역에 나가 국회의원을 출마하려고 하는지 부동산 투기를 하려고 한 건지 모르지만 뭐 스물아홉 채 정도 같으면 이거 부동산 투기죠. 삼척 동자도 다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그 편들어 주던 사람도 뭐 아홉 채 정도까지는 부동산 투기를 안 봐도 스물아홉 채 정도면 이건 부동산 투기가 확실하다고 하는데 부동산 투기죠. 그래 놓고도 그 뒤에 누가 있는지 그 백이 법을 초월한 어떤 대단한 백이 있는지 부동산 투기라고 얘기했다라는 방송국뿐만 아니라 언론사뿐만 아니라 모든 기사 뭐 몇 개의 기사 다 고소고발하겠다. 나 같으면 고소고발 안 하고 의원직 사, 배지 떼겠어. 어떻게 된 나라인지 말이에요. 문정권이 들어서고부터 과거 어느 때보다 더 심각하게 뻔뻔할수록 그리고 권력을 가지고 지 마음대로 휘두를수록 더 잘 먹고 잘 살고 더 뻔뻔하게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꼴이 되니 한국 사회가 지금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가 아니라 가는 말이 거칠어야 오는 말이 곱다라는 거야. 뭐 야쿠자 집단도 아니고 말이에요. 깡패 집단도 아니고 그것도 가장 국민들의 어? 눈물을 닦아줘야 될 국회의원이 하는 짓이 그 꼴이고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생명과 자산과 땅덩어리를 지켜야 될 국방장관이 나서가지고 돈 사천억 더 주라고 대통령에게 읍소를 한번 하나, 국회에 와가지고 한번 청원을 하나, 그 예산 태워달라고 어? 와가지고 방마다 찾아다니면서 얘기를 하나. 이게 왜 국방장관 남아있는 거야 이런 사람이. 이런데 왜 외교부 장관이 남아있어? 이런 얘기하는 국회의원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저는 국민 성금으로라도 지금 거둬서 우리가 옛날에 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때 집집마다 금붙이 내가지고 나라 경제 아이엠에프 벗어났습니다. 전 국민 성금운동을 지금 벌려야 돼요. 주한미군 분담금, 방위비 분담금 미국이 요구한 사천억을 내기 위해서 오늘부터 국민 모두가 성금을 거두는 일을 해야 됩니다.
흥청망청. 어떻게 십일 개월 동안 거둔 국세가 이백팔십육조야. 문정권 동안에. 기름을 얼마나 줘 짰는지 국민들한테. 오죽하면은 야당에서 그런 법을 내겠어요? 공시지가 마음대로 그 정부가 지 마음대로 못 올리도록 이딴 짓을 해가지고 세금을 기름 짜듯이 착취를 해놔놓고 정말 이 나라의 기반을 제대로 지키기 위하고 안보를 지키기 위하고 정말 영원한 평화정착을, 한반도 평화정착을 하려면은요, 한반도가 안정이 돼야 평화정착이 됩니다. 북한을 넘어설 수 있는 군사력을 가질 때만이 한반도가 안정이 되는 겁니다. 김정은이 우리하고 전쟁 안 하겠다고 얘기했다고요? 그런데 엔엘엘을 저렇게 마음대로 어겨요? 중국이 방공구역을 심심한만 넘어오고 있어요. 말 한마디 못해. 일본 레이더에 대해서는, 어? 초계기에 대해서는 그 난리를 치면서. 내 민족이지만 부끄러워요 진짜. 이러면 또 그러겠죠. 친일녀이라 그러겠지. 내가 친일녀이면 그렇게 말하는 놈은 친중놈이네. 어디까지가 국익이고 어디까지가 애국인지 구분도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려면 국방장관 그만하세요. 이런 식으로 하면 외교부 장관 그만하세요. 이런 식으로 하려면 청와대 안보실장 하지 마세요. 어떻게 사천억을 가지고 열 차례를 협상을 해가지고 해를 넘겼어요. 아직까지 답을 못 내고 있어요. 청와대는 팔짱 끼고 보고 있습니다. 그 팔짱 끼고 보고 있는 내용이, 보고 있는 모습이 제 눈에는 어떻게 보이냐면, 겉으로는 미국을 만날 때마다는 한미동맹이 너무나 중요하다 하면서 속으로는 그래, 돈 안 주면 나가겠지. 주한미군 나가고 싶으면 나가. 이런 모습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제 눈에는. 제가 미친 거예요? 그래 놓고 뭐 이 차 미북 정상회담 한다니까 뭐 한반도 평화 교섭본부장이 가가지고 필요할 때에 미북 간에 틀어질 때에 우리가 뭐 중재 역할을 하기 위해서 참석을 한다고. 미국의 시각은요, 우리가 중재 역할을 하는 거 원치 않습니다. 작년 일 년 내내 비핵화에 어? 소위 말하면 장애물 역할밖에 안 했다고 노골적으로 워싱턴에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최대의 장애라고 얘기했잖아요. 대북 제재하는데 최대의 장애가 한국이라 그랬잖아요. 거지 대놓고 거기 가서 뭐 뭐라고? 중재자 역할을 한다고? 그게 전문 외교가의 일이에요? 나라나 좀 지키세요. 이제 국민 모두가 일어나서 사천억을 거두어가 청와대가 돈을 어? 그리고 국회가 돈을 안 내면 이제 국민이 구십팔 년 손자 돌반지 아버지 은수저 걷어서 나라 살리듯이 다시 나라 살리는 꼴로 돌아가야 됩니다. 김정은 밑에 꿇어 앉아서 김정은의 핵의 노예가 되고 중국이, 중국에 가서 중국은 큰 산이고 우린 작은 언덕이라는 이 말도 안 되는 자존심도 없는 짓 안 하려면 돈 사천억 안 내고 빡빡 우기고 대드는 못 내겠다고 열 차례나 협상을 해가도 또 결론이 안 나는 이 나라가 일본과는 또 붙어가지고 일곱 개, 여덟 개의 어? 무슨 랭귀지로 언어로 번역을 하고 뭐 프로그램을 말아가 전 세계에 뿌리고 왜 미국이 팔짱 끼고 있겠어요? 그걸 보고 어디까지 한, 한국이 하는 꼴이 어디까지인지 한번 지켜보자는 겁니다. 진짜 나서야 될 때 안 나서야 될 때도 구분이 제대로 안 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 현, 현재의 모습이에요. 갖다 줘야 될 때, 퍼다 줘야 될 때, 우리가 응당하게 내야 될 때와 갖다 줄수록 더 하기야 뭐 국방백서에서 주적이라는 단어까지 삭제하도록 하고 국방장관이 그런 걸 인정하는 나라에서 한미동맹 주한미군 분담금, 방위비 분담금 올린다는 걸 국방장관이 나서겠어요? 기가 찹니다. 참말로 기가 찹니다. 이런 걸 좀 웃으면서 얘기할까요? 그러면 더, 더 신랄하겠죠. 제가 흥분할수록 덜 신랄하죠. 어, 잘하고 계세요. 아, 네, 그렇게 하세요. 장관이 뭐 북한에서 저 국방백서에서 주적이라는 개념을 빼고 북한이 주적이 아니고 대한민국에 위협을 주는 국가는 주적이라 한 거 보니까 방위비 분담 계속 미국이 우리 보고 더 내라 하면 미국이 주적도 될 수 있겠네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보는 사람이 더 신이 날까요? 맞습니다, 동아님. 일자리 오십칠 조, 일자리 오십칠 조 가져가가지고 청년 실업, 청년 실업만 더 늘어난데 그 오십칠 조에 일 퍼센트도 아닌, 에? 진짜 일 퍼센트가 아니라 십 퍼센트도 아닌 돈. 십 퍼센트 뭐죠? 일 퍼센트죠. 사천억 같으면 일 퍼센트도 안 되는 돈을 미국과 한미동맹에서 내라도 안, 나, 안 내고 있는 거예요.
국민 나서야 할 때입니다. 공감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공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